안녕하세요. 매일 30분 유니티 공부하기 김혜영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deltaTime을 이용해서 그 캐릭터가 움직이는 걸 동일하게 만드는 법을 배웠어요. 오늘은 게임 타이머를 출력하는 걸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이러한 스크립트를 완성했죠. 스피드에다 deltaTime을 곱해서 얘가 어떤 상황에서든 FPS가 달라지든 상관없이 동일하게 이동하게 했어요. 그래서 막 환경이 되게 좋은, 속도가 빠른, 고사양 이런 데서 더 빨리 움직이게 하는 게 아니라 동일하게 움직이도록 이 time.deltaTime을 곱해줬는데요. 이제 슬슬 게임을 뭔가 갖춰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게임 타임을 출력하는 걸 하고 싶어요. 여러분도 하고 싶지 않나요? 그래서 여기에 10초라고 제한 시간 걸어서 하늘에서 뭐 떨어지는 거지. 뭐 음식을 먹든가 돌을 피하든가 뭐 해갖고 아무튼 이제 짠 하고 게임이 끝나는 이제 게임 타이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있는데요. 일단 저는 여기다가 정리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복습할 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타이머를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먼저 이 UI 요소 중에 텍스트를 먼저 만들어 볼까요? 그래야 이렇게 게임 시간을 출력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플러스 눌러서 UI의 텍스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캔버스 요소로 텍스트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가운데에 new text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씬에 가서 보면 지금 안 보이는데 텍스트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보여요. 요게 조금 낯설은 환경인데 마우스 휠로 조금 축소해 보면 이제 얘가 실제 게임 화면에서 얘가 어떻게 차지하는지를 보여줘요. 요거 되게 코딱지만하게 요게 이제 게임 씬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얘네가 UI 요소는 이런 식으로 관장하도록 했더라고요. 잠깐 손바닥으로. 네, 그래서 요 너무 코딱지만 해요. 너무 작아요. 그래서 사이즈를 키우고 싶은데 뭐 30? 아이고. 30 이렇게 하면 당연히 얘가 커질 것 같은데 헉! 글씨가 사라졌어. 왜 그러냐면 얘가 12일 때는 글씨가 잘 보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얘가 글 상자가 여기 보시다시피 요만해요. 그러니까 이게 30 하면 글이 넘친 글 크기보다 이 박스가 작은 거죠. 예를 들어서 30 그러면 글씨가 안 보여지는 건 글 상자가 너무 작으니까 얘를 한 300, 얘를 100 이렇게 하면 이제 보이죠. 그러니까 요 글 상자 사이즈 보이시죠? 요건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여기다가 좀 더 커도 좋을 것 같아요. 50? 네, 50 정도. 그리고 글씨는 타임, 아이고, 타임 땡땡하고 여기다 초수 이렇게 들어가고 싶어요. 뭐 이게 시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가운데 정렬, 수직 가운데 정렬. 여기 글씨 보이시죠? 예, 요렇게 UI 같은 작업할 때는 이 rect tool로 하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 rect tool로 이렇게 움직여 버리시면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잘 갖다 놓으실 수 있는 거죠. 이게 왼쪽 정렬이 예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살짝 이만큼 내리는 거죠. 그래서 얘 좌표 보면 이렇게 움직였는데요. 요거 그 중심점인 앵커 프리셋 요거 눌러서 top 기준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만약에 00 맞출 수도 있어요. 그러면 중심점이 여기 가 있는 거죠. 근데 그거보다는 요렇게 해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적절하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아니면 수학적 계산 잘 하셔도 돼요. 예쁜 것 같아요, 타임. 근데 폰트가 마음에 안 들어서 폰트를 바꾸려고 했더니 폰트가 없네요. 예전에 여기까지 저장하고 우리 폰트 가져오는 거 했었어요. 기억이 나시나요? 맥에서 했었죠? 오늘은 윈도우에서 해볼게요. 그러면 C의 윈도우즈의 폰트 폴더에 아마 제가 깔아놓은 폰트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폰트를 먼저 좀 등록을 해서 여기로 import를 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물론 타임만 출력할 거긴 하지만 저는 나눔 스퀘어를 가져와 볼 건데요. 못 찾고 있어. 나눔 스퀘어 어디 갔지? 나눔 스퀘어. 어? 니은. 맑은 곳 여기 있다. 나눔 스퀘어 라운드 좀 동글동글한 게 예쁘더라고요. 아이고, 선택했는데 방금 또 여기 있다. 응? <laughs> 자기가 찾고 여기 있다. 기역, 니은, 나눔 스퀘어. 요거를 어머나, 제 핸드폰이 저한테 대답을 했어요. 잠깐.
죄송해요. 혜영님. 기억 엄마라는 분은.
<laughs> 죄송해요. <laughs> 이놈의 시리가. <laughs> 자, 그래서 다시 나눔 스퀘어 라운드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이렇게 드래그만 하면 되는데, 어머, 내가 여기 스크립트 폴더에다 가져왔나 봐요. 어머, 이런. 좀 이따 옮기면 되죠. 아무튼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조금 나눔 스퀘어 폰트가 좀 많아서 시간이 걸리네요. 그러면은 얘를 닫고 싶은데 얘가 좀 이상해. 이게 이제 맥을, 저도 윈도우를 한 2009년까지 컴퓨터를 본격적으로는 2000년도부터 썼었고, 그쵸? 2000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쓰면서 한 2009년까지는 한 10년은 윈도우만 쓰다가 또 한 10년은 또 맥만 쓴 것 같아요. 그 다시 또 윈도우 쓰고 있거든요. 두 개 다 쓰고 있는데 뭔가 이런 게 좀 느려. 자, 아무튼 윈도우, 아무튼 나눔 스퀘어를 가져왔는데요. 스크립트 폴더에다 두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에셋에 가서 플러스를 눌러서 폴더를 하나 만듭시다. 폰트 깔끔하게 갑시다. 폰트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 아, 여기 스크립트에다 갖다 놨더라고요. 요거 Shift 눌러서 모두 선택해서 이양 폰트로 가져갑시다. 이래야 좀 사람이 깨끗하죠. 자, 그래서 폰트 가져왔어요. 그러면 요 텍스트는 Arial체 말고 꾹 눌러서 나눔 스퀘어인데 요런 거? 노멀인데 볼드, 오 좋아. 뭐 이런 식으로 적용하시면 되겠죠. 저장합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일단 뭐 0이다 이런 식으로 0이라고 출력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요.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time, deltaTime 배웠잖아요. 그래서 걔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의 스크립트 요거는 플레이어를 컨트롤러 하는 거예요. 즉 캐릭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이렇게 하는 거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얘 말고 이제부터 게임 매니저라는 스크립트를 만들 거예요. 근데 얘가 되게 중요해요. 게임 매니저라는 스크립트는 우리가 보통 게임을 하면 시간, 타이머 돌려야 되죠. 또 뭐 스코어 점수 획득하는 거, 뭐 이런 어떤 게임을 관장하는 요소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애들은 아예 따로 게임 매니저로 보통 만들어요. 자, 우리가 보통의 왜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크립트를 만들면 이렇게 샵 해갖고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이거 필요 없는 거니까 다시 버릴게요. 보통 이렇게 생겼는데요. Delete. 그리고 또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긴 하지만 스크립트를 만들고 나서 이름이 바뀌기 이렇게 놔둔 다음에 기다리면 어? 헉! 어머, 내 자, 닦는 걸 버렸어. 빨리 컨트롤 Z. 어떡하죠? <laughs> 큰일 났다. 우리 플레이어 컨트롤러를 버렸어. 설명하다가. 컨트롤 Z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laughs> 나 멘붕이 왔어. 다시 해야 돼. <laughs> 이러면 안 된다니까요. 딴 놈을 버렸어. 어떡해. 캐릭터 다시 지난번에 한 거 보고 다시 만드세요. 당황스럽다. 아이고, 이런. 이 revert 저장 안 하고 닫으면 괜찮지 않을까? 내가 순식간에 저장이 습관화돼서 컨트롤 Z를 했더니 스크립트가 안 살아나더라고요. 멘붕. 다시 한번 열어보고요. 안 되면 다시 짜면 되죠. 컨트롤 Z가 안 되나? 이럴 수가 있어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것도 닫았어. 이거 안 닫았으면 읽기 전용으로 그냥 있어서 복원하면 되는데 이런 적은 한 번도 없네요. 일단 아유, 망했어. 컨트롤. 그러니까요. 나는 save가 습관돼 갖고 자, 할 수 없어요. 다시 만들면 되죠. 예, 일단 놔둡시다. 자, 아무튼 다시 설명드리면 이렇게 만들면 new behavior script 1이라고 만들어져서 이 여기 클래스 이름이 new behavior script죠. 얘는 스크립트 1으로 만들어져서 new behavior script 1이죠. 요거를 우리가 이해를 하고요. 어우, 망했어. 자, 그러니까 설명하다 그냥 막 지웠나 봐요. 마우스를 바꿀까? 마우스가 이상해. <laughs> 마우스 탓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그 이름으로 클래스가 만들어진다. 근데 이름 바뀌기 전에 이제 만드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보통 만드는 이 스크립트는 이런 초록색의 샵 표시가 있잖아요. 이제 게임 MANA 매니저를 만듭시다. 그러면 이렇게 바뀌어요. 전 처음에 왜 그러지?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톱니바퀴처럼 생기죠. 보통의 스크립트 만들면 그냥 샵 표시인데 이게 뭐냐면 유니티가 이제 그렇게 약속을 한 거죠. 하도 잘 쓰는 애들은 게임 매니저로 보통 만드니까 아예 아이콘을 이렇게 준 건데 얘는 얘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게임 매니저라는 애로 또 만들거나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일단 잘 됐습니다. 그러면 이 게임 매니저에는 이제 시간을 관장하는 거를 스크립트를 넣어줄 거예요. 그럼 우리가 보통 이런 스크립트는 이런 플레이어나 이런 데다 등록해서 쓰잖아요. 이거 스크립트 날라갔어. <laughs> 버립시다. 리무브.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게임 매니저를 제가 이런 object에 플레이어에 가져다 놓으려고 해봐요. 그러면 얘가 게임 매니저가 등록은 됐죠. 하지만 이것도 삭제할게요. 이제 이게 단순히 하나의 플레이어가 아니라 뭔가 그 게임을 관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빈 object를 하나 만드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얘는 게임을 관장하는 object다. 빈 거 만들면 무색 무취죠. 투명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빈 object를 만들어 주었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죠. 다시 이 씬으로 와보면 플레이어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 게임 매니저는 네, 없어요. 그냥 그 뭐랄까 그 존재만 하는 거죠. 투명한 애인 거죠. 그럼 얘한테다가 이 게임 매니저를 attach해서 여기다 등록시킵니다. 어이구, 그럼 이제 이 게임 매니저는 게임 매니저 스크립트를 instance화해서 갖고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날리긴 했지만 막 캐릭터 움직이는 건 이 플레이어에다 attach해서 달았고요. 게임을 관장하는 건 게임 매니저라는 빈 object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딱 attach를 한 거죠. 그럼 게임 매니저 이제 시간을 다루는 일을 해볼까요? 네. <laughs> 플레이어 스크립트 날라갔어요. 괜찮아요. 나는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자, 게임 매니저 스크립트 실행해서 열어봅니다. 왜 안 열려? 잠시만요.
외부에서 수정됐대. 다시 load 해야죠. 뭐. 네. 다시 load. 네. 네. 그래서 게임 매니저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저 주석은 없애볼 거고요. 제가 할 거는 타이머만 할 거예요. 네. 저거를 조금 키워드릴까? 250. 네. 그래서 타이머만 할 건데 오늘은 스타트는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타임만 찍어줄 거예요. 그래서 스타트에 관련된 거는 없앴습니다. 요 글씨를 없애고 싶은데 아무튼 이제 게임 매니저에다가 변수를 만들 건데요. 일단 public으로 만들어 볼까요? PUBL, 예, public으로 시간이니까 float time으로 저는 게임 time이라고 만들었어요. 그러면 초기화도 그냥 해버릴래요. 0이다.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이제 많이 하던 debug.log 해보면 당연히 뭐 얘를 찍으면 당연히 0이 나오겠지만 뭘 찍어볼 거냐면 time 점, 우리 열심히 지난 시간까지 deltaTime 배워봤잖아요. deltaTime을 찍어보는 거죠. 안 해봐도 알겠지만 우리는 늘 한 번씩 또 해보죠. <laughs> 나는 습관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보면 콘솔의 deltaTime, 즉 직전 프레임에 진행된 시간을 보여주죠. 이렇게. 그래서 아하, 이게 그때 포토샵으로 열심히 이 delta time이 5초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물론 0.5초일 수도 있고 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어쨌든 하나의 초라는 개념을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임의의 game time이 0이니까 처음에 0으로 시작하죠. 하지만 delta time은 누적될수록 흐른 시간이죠. 다시 말하면 요거를 다시 해볼까? 붙이기를 해볼까? 아까 저장한 게 없으니까. 다시 말하면 delta time이라는 건 처음 0초에서 delta time을 계속 더하면 어때요? 시간의 흐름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 game time은 0이라고 하고요. 우리 저번에 했었어요. 전전 강의에서 game time에다가 game time은 game time에다가 time.delta time을 더하자라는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 game time은 누적이 되는 거죠. delta time을 계속 더하니까 세미콜론이 빠졌네요. 근데 보통 이렇게 쓰면 너무 길어서 요거를 프로그래밍은 적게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 요걸 없애는 대신 앞에다가 플러스를 붙이면 돼요. 같은 얘기예요. 하나 주석해 드릴까요?
이렇게 쓰나 카피하고요. 이렇게 안 쓰고 이렇게 쓰는 게 귀찮은 거지. 똑같은 이름 두 번 쓰는 게 귀찮은 거죠. 그래서 없애고 대신 플러스가 이렇게 앞에 오도록 약속을 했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떤 얘기냐면 game time에다가 delta time을 더한 다음에 그 값을 다시 game time에 넣어주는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해주면 이 game time이 누적된 시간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플레이를 짠 해보면 어우, 뭐 쭉 나오는데요. 점점점 시간이 늘고 있는데 이렇게 하니까 정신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뭐 해줬죠? 이 앞에다가 int를 달아봤었어요. Int. Int를 해주면 정수형으로 출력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플레이를 clear하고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 타임이 찍힙니다. 0초, 1초, 뭐야? 왜 다 0초만 나오죠? 어이구. 아, time, delta time을 넣어줬네. Game time을 넣어줘야죠. delta time 말고 game time 누적된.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플레이를 해보면 이제 얘가 0초, 1초, 2초, 오, 시간이 가는 게 보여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건 이제 여기다 뿌려주고 싶어. 오케이, 이해됐죠? 그러니까 시간은 만들어졌는데 저 텍스트에 뿌려주고 싶은 거죠. 그럼 어디에 넣어줘야 돼요? 짠짠짠짠, 여기. 근데 얘가 이름을 제가 텍스트라고 만들었는데 얘를 이름을 time 대문자로 합시다. 아이고, 아이고, time text라고 만들어줬어요. 여기에 텍스트 속성에 이거 넣어주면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얘를 그 game time text를 하나의 객체로 인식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get component 이런 것도 있지만 오늘은 이렇게 해볼게요. 뭐냐면 제가 public으로 텍스트 타입으로요. 게임, 아이고, 텍스트 타입으로 game time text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었어요. Public으로. 근데 텍스트가 에러 났네요. 왜 그러냐면 텍스트라는 애는 UI 요소잖아요. 그래서 이 UI 요소를 쓰려면 name 키워드를 namespace를 이용해서 내가 쓰겠다라고 또 갖고 와야 돼요. 라이브러리를. 그래서 유니티 엔진에서 UI를 가져와 줍니다. 아이고. 그러면 이제 텍스트가 이제 물결 안 생겼죠. 왜냐하면 UI의 그 클래스에서 이 텍스트를 딱 가져올 수 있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public으로 했는데 텍스트 타입으로 game text를 만들어 줬어요. 여기까지 하고 나면 내 거 이 게임 매니저 보면 네, game time은 현재 0이고요. Game time text 아직 None이래요. 할당이 안 됐대. 근데 game time은 0이죠. 왜냐하면 내가 game time 0이라고 할당해 줬거든요. 그쵸? 자, 그럼 여기까지 된 거 보면 이제 얘 텍스트는 텍스트 타입으로 game time text라고 만들어는 줬지만 여기에 값이 안 담겼는데요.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이 time text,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여기에는 game time text 개체는 누굴 담아줄 거냐는 거죠. 그러니까 텍스트 타입으로 game time text라는 새로운 object를 만든 거예요. 근데 얘는 누가 돼야 돼요? 네, 요 텍스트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여기 아직 None 할당이 안 됐는데 요 time text를 여기다 띠 갖다 놔주면 요게 딱 들어가요. 그러니까 game text 타입, 이건 내가 만든 이름이죠. Game time text라는 애는 누구냐? 요 놈이다라고 해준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떤 일을 할 수 있냐면 이 game time text에 텍스트 속성에다가 int game time을 넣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 game time에 바로 이 game time은 누구죠? 이 game time은 얘죠. 아니, time text는 요 값을 바꿔주고 싶은데 바로 게임 매니저에서 넣어준 거죠. 뭔가 에러가 났어요. 게임 매니저. 뭐가, 근데 이렇게 넣어줬는데요. 이렇게 물결이 생기는 이유는 얘가 텍스트가 string 타입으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일단 출력을 time 땡땡 하고 요런 거랑 같이 넣어줄게요. 그랬더니 이제 에러가 잡혔죠. 왜냐하면 여기는 텍스트 타입이라서 string을 넣어줘야 되는데 int형 정수를 넣어주면 안 된다 해서 에러 난 거예요. 그래서 에러도 없어졌고요. 자, 플레이 해볼게요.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보여드리고, 자, 오! 들어가죠? 정리하면 게임 매니저 만들었죠. 그리고 스크립트 만들어서 게임 매니저 attach 했어요. 근데 게임 매니저에는 두 가지 변수인데 하나는 game time이라는 float 타입의 변수고 하나는 텍스트 타입. 그래서 game time text 만든 거죠. 그래서 여기 게임 매니저에 public으로 만들어서 얘가 접근이 가능한데 game time은 내가 어차피 증가값을 이렇게 만들 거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game time text라는 애는 바로 요 놈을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었던 건 그래서 game time의 텍스트 속성 값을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변경한 거죠. 와우, 잘 됐어요. 자, 이게 안 된다면 몇 번 더 연습을 하면 좋겠죠. 네, 이해가 안 되면 또 이해가 어디가 안 되는지 한번 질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플레이를 해보면 잘 됩니다. 근데 저는 10초부터 이렇게 차감되는 거 하고 싶어요. 그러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제한 시간 이런 개념이니까. 그러니까 맨 처음에 얘를 제한 시간을 나 10초다 라고 하면 10초라고 해줬으니까 대신 이제 10초에서 계속 빼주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 거죠. 빼주겠다. 이렇게 빼주는 걸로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주고 잘 되지 않을까 싶어서 플레이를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오, 마이너스 1부터 들어가요. 이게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네, 게임 타임이 이미 들어가 버렸어요. 초기 값이 맨 처음에 만들 때. 우리가 맨 처음에 만들 때 0이라고 넣었잖아요. 여기서 아무리 바꿔도 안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프라이빗으로 선언합시다. 게임 타임은 밖에서 못 건들게. 누가 건들면 안 되잖아요. 제한 시간. 밖에서 못 건들게 프라이빗으로 하니까 이제 없어졌죠. 그러면 플레이를 해보면 이제 10, 9, 8, 5 감소는 되는데 난 10부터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그쵸? 뭔가 9부터 좀 그래. 그래서 그냥 11부터 해줍니다. 그래야지 정확하게 10부터 나올 거예요. 그럼 또 플레이를 해보면 이제 마음에 들게 10, 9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얘가 어느 순간 0이 되지 않을까요? 네. 근데 0이 되면 이제 게임 종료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1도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종료를 시켜야 될 필요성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if 만약에라고 합시다. if 만약에 int 즉 게임 타임 요게 int game time이 0과 같다면, 우리 초창기에 그 논리 연산자, 뭐 비교 연산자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int game time이 0과 같다면 이에요. 그때는 이제 종료시킬 거예요. 그래서 debug log에다가 종료합시다. 종료. 게임 종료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게임 종료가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플레이를 해봅시다. 뭐 에러도 없고 그래서 쭉 잘 나옵니다. 아, 잘 나오는구나. 기다리면 어느 순간 콘솔에서 게임 종료가 나오겠죠. 기다려봐봐요. 나왔는데, 오, 나오는데 여전히 타이머는 또 돌아가. 이러면 안 되겠어. 그쵸? 그래서 더 수정해야겠어요. 아, 내가 출력하고 게임 타임을 감소하고 출력하고 뭐 이런 거 하는 거는 0이 아닐 때만 하자라는 거죠. Else, else, 아이고. 요때만, 즉 0이 아닐 때만 이렇게 하고 게임 타임이 0이 되면 종료해라. 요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0이 아닐 때만, 0이 아닐 때만 이제 감소하는 거죠. 여기까지 하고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 완벽하진 않지만 나름, 근데 이거 기다리기 힘들면 11을 한 5나 이렇게 짧게 고치시면 돼요.
그랬더니 정말 딱 게임 종료됐어요. 게임 종료는 계속 업데이트는 되고 있긴 하고요. 타임은 마이너스 값은 안 나오죠. 근데 게임 종료라는 걸 여기다가 뿌려줘도 좋겠다 싶어서 그때 종료가 되면 여기다가 게임 시간을 보여줄 게 아니라 아이고, 게임 종료라고 아예 뿌려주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재생 마지막 테스트예요. 그러니까 9초, 7초 너무 어려우면 5초로 수정해 갖고 하시면 더 빠르겠죠. 자, 기다립니다. 드디어 게임 종료. 오, 완벽해. 근데 이제 이게 돌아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게임 종료가 되면 얘가 멈추고요. 이게 계속 반복하면은 뭐 별건 없지만 리소스를 잡아먹잖아요. 이제 게임 종료가 되면 아예 엔딩 화면으로 넘어가는 거를 다음 시간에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게임 시작 화면 있고, 그 다음에 게임 화면이 있고, 엔딩 화면이 있는 거죠. 우리 이거 했었나? <laughs> 내가 혼자 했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요. 안 한 것 같아. 그래서 전에 그 게임 화면을 만들어는 봤었죠. 이제 여기에다 대입을 해서 만들어 볼 겁니다. 기대가 되죠. 뭔가 조금씩 이제 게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오늘 했던 건 여기 정리가 되어 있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엔딩, 게임 타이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